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8일 월요일입니다. 테슬라 영상이고요. 최근 들어서 테슬라 이슈가 굉장히 많이 발생되고 있고, 이 흐름을 우리가 어느 정도 체크를 하고 있어야지 이 흐름에 따라서 주가의 흐름 방향도 예상해 볼 수 있는데, 직장일 때문에 좀 바쁘셔서 전체적인 이슈 정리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전체적으로 이슈 한번 다시 순서대로 최근 일주일간 이슈를 정리해드리고, 이게 결국에는 시가총액을 이 테슬라를 얼마나 변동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이슈나 일정들을 계속 체크해야 되는 이유가, 이거 제가 5일 전에 찍어드린 이 영상인데 보시면은 이렇게 하루하루 체크를 하다 보니까 단기적인 하단점을 이미 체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내려오면은 단기적인 저점 테스트, 저점 체크를 할 수 있다라고 제가 영상으로도 이미 앞서 말씀드렸고요. 이렇게 흐름도를 따라가다 보니까 지금 4일 그 다음날 영상이거든요. 그 다음날에 이 저점을 다가와 주면서 단기적인 매수 포인트를 만들어 줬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루하루 차트 체크가 어느 정도 귀찮고 내가 시간이 없다 느껴질더라도 하루하루 차트 체크를 하면서 이 저점을, 흐름을 계속 예측하면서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런 상방만 먹어도 거의 8%, 10% 가까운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런 흐름들을 계속 따라오시면서 저와 함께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해주시면은 제 영상이 계속해서 뜨니까 영상 봐주시면서 흐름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8분에서 10분짜리 영상이다 보니까 하루하루 시간 날 때 두 배속으로 틀어보시면은 흐름이 충분하게 읽어질 겁니다. 그러면은 최근 일주일 동안에 이 흐름을 어느 정도 알려드리면서 추가적으로 지금 이제 대응점을 단기적으로 어떤 식으로 가져가야 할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최근 테슬라는 2일날부터 마스터 플랜 파트 4를 공개하면서 기존의 전기차가 아니라 AI와 로봇을 혁신을 강조했습니다. 즉, 이제 전기차 플랫폼에서 테슬라가 휴머노이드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AI, 로봇. 그래서 이거에 대한 강한 움직임을 어느 정도 예측해 볼 수 있었고, 그 다음 날에 기사를 보시면은 이제 FSD 버전 14가 이제 이달 9월에 출시 기대감이 나왔습니다.
버전 14에 대해서 이 일론 머스크는 직접 트위터에 인간보다 2배에서 3배 정도 나은 행동을 할 것이다 라는 말을 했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이건 25년도 때 이야기고 그 다음 예정인 버전 15는 26년도 때 이제 중순에 나온다는 예정이거든요. 이거는 사람의 10배에 해당하는 행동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발전 속도가 빠르고 상승폭이 빠르다는 걸 알 수 있고, 실제로 이걸 통해서 로보택시가 어느 정도 운영이 가능하겠구나 짐작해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에 쉴 틈도 없이 이제 휴머노이드 옵티머스 차세대 시제품을 공개 영상을 했습니다. 챗봇 그롯을 활용해 실질적으로 이 옵티머스 로봇이 사람과 대화를 나누면서 그 과정에 정답을 찾아서 이동하는 모습, 행동하는 모습까지 나타내 줬는데요. 이렇게 AI의 지금 현재 발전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9월 5일에는 바로 테슬라 로보택시 앱을 배포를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전체적으로 우버를 택시하면은 이제 우버였거든요. 해외에서는 이 우버를 꺾고 어플 스토어에 1위를 기록하게 됩니다. 이제 로보택시 앱을 상용화시킴으로써 일반 개인들이 친숙하게 다가가면은 로보택시의 확장성을 엄청나게 빠르게 앞당길 수 있고, 실질적으로 이거를 이제 진행을 한다면은 기존의 인건비가 들지 않기 때문에 비용은 50%로 절감된 채로 이용이 되는 거죠. 당연히 이거에 대한 소비자들은 이용을 할 수밖에 없고, 테슬라를 경험함으로써 전기차 판매 또한 이어질 거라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장의 확장성을 이해하기 때문에 테슬라가 단기간, 중장기간 계속 오름세를 틔울 수밖에 없겠구나 인지를 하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머스크의 보상안이 갑자기 또 발표가 되는데요. 1조 달러에 달하는 보상안을 이사회가 제시를 했습니다. 이를 받으려면은 가장 중요한 게 머스크 CEO는 테슬라의 시가총액 무려 8배를 늘리는 등 목표대로 성과를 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예전부터 계속해서 본인의 이 지분에 대해서, 지분이 13%인데 이거에 대해서 불만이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다른 곳에서 AI를 개발해야 되겠다, 테슬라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하면서 테슬라 주가를 불안감을 좀 약간 입혔는데, 왜냐면은 테슬라 자체는, 테슬라는 일론 머스크라고 할 정도로 일론 머스크가 가지는 이 테슬라의 힘은 그냥 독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분이 13%다 보니까 본인의 의결권이 약해서 계속 늘려달라고 했었죠. 이에 이제 이사회가 이런 보상안을 제시한 거였고, 이런 거를 성과를 내야 하면은 자연스럽게 테슬라는 8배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이 지금 나타낸 상태입니다. 당연히 다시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이 차트를 보면은 얼마나 지금 오른 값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오히려 생길 정도로 최근에 증시가 어느 정도 조정 하락폭을 하면서 그와 반대로 테슬라는 강세를 띠고 있죠. 그게 어느 정도 아쉬울 만큼 이런 이슈가 일어나고 있는데 상승폭이 많이 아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그렇게 느끼는 만큼 추가적인 상승폭은 어느 정도 열려 있다고 생각되고요. 차트적인 위치로도 빗각을 그대로 그으면은 상단선인 400달러 넘은 420달러까지도 충분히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서 대응할 것이냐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하루하루 더 좋으면은 그 장 중에 한번 체크하면 좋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제가 최대한 체크를 같이 도와드릴 거고요. 여러분들도 집중하시면서 영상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서 같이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좀 약간 도움되셨다라면은 댓글에 테슬라 가자 같이 한번 적어주시면은 영상 만드는데 힘이 될 것 같고요. 지금 단기적인 대응 자리로는 60분봉을 볼 수 있습니다. 60분봉에서 좀 더 빗각을 짧게 그어보면은 조금만 다시 한번 조정폭을 내려와 준다면은 충분히 하단 지지선을 만들어내서 다시 상방으로 충분히 올릴 수 있다는 생각이고요. 물론 이게 370까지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정과 이슈가 너무나도 넘쳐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떤 거냐면은 테슬라 한해서입니다. 테슬라 한해서.
다른 거는 이미 이제 실적 발표라든가 성장치 기대치가 단기적으로 어느 정도 소멸된 상태고, 테슬라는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나올 이 로봇, 휴머노이드 이런 부분들이 너무나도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날마다 일정을 좀 체크하시면서 같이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